다음 그림과 같은 도형의 각 칸에 알파벳 A, B 중 하나를 써넣는 작업을 하는데 중요한 것이 뭐냐? B는 연속하여 쓸 수 없다고 할 때 n번째 칸까지 써넣는 모든 방법의 수가 AN입니다. 그러면 AN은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A로 시작하든지 B로 시작하든지인데 A로 시작하는 것은 나머지 n-1에 특별한 제한 조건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A의 n-1이 되고 B로 시작하는 것은 연속할 수 없으므로 A가 되어서 얘는 an-2가 됩니다. 그래서 AN은 an-1 더하기 a의 n-2가 됩니다. A1은 AB를 아무렇게나 써도 되므로 2가 되고 A2는 BB만 안 되므로 3이 됩니다. 그래서 2, 3, 5, 7 이런 피보나치가 되어서 12, 19, 아이고 더하기를 잘못했네. 2, 3, 5, 8, 13, 21, 34가 되어서 정답은 34이므로 2번이 됩니다.